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인천시 옹진군 영흥면 그 선재리, 선재도에 딸린, 어, 작은 섬 측도에서 사는 네, 측도 파르재입니다. 어, 저 섬은 물이 빠져야 들어갈 수 있는 네, 아주 작은 네, 유인도입니다. 제가 퀴즈 네 가지를 내볼 테니까 한번 맞춰보실래요? 어, 첫 번째 퀴즈, 어, 우리나라 사람과 일본, 미국 사람들처럼 물질의 풍요를 누리고 산다면 그 에너지를 감당하기 위해서 몇 개의 지구가 필요할까요? 네, 정답은 네, 네 개입니다. 두 번째 퀴즈, 어, 일회용 비닐이 사용되는 시간과 그리고 그 비닐이 버려진 후에 분해되는 시간은, 어, 몇 년이 걸릴까요? 네, 정답은, 어, 사용 시간은 예, 단 이십오 분, 그리고 그 비닐이 분해되는 시간은 네, 오백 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세 번째 퀴즈 나갑니다. 태평양에 떠다니는 그 플라스틱 쓰레기 섬은, 아, 한반도 크기의 몇 배가 될까요? 네, 정답은 네, 여덟 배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퀴즈입니다. 어, 우리가 일주일 동안 먹게 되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은 신용카드의 몇 장 분량이 될까요? 네, 정답은 네, 한 장, 네, 오 그램이 되겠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일회용품 플라스틱으로 인해서 지구의 환경 문제는 이미 재앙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하고 쓰고 버린 플라스틱은 먹이로 착각한 바다 동물들의 죽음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바닷물의 미세 플라스틱은 플랑크톤의 먹이가 되고 그 플랑크톤을 먹은 생선은 우리의 식탁으로 돌아와서 결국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우리의 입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일회용품의 사용은 지구에 사는 생명 전체의 불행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가 점점 불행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나만 공기청정기와 정수기를 쓴다고 해서 결코 나의 행복이 오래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구의 모든 생명은 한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통해서 전 세계인이 하나의 바이러스를 공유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렇듯 지구의 모든 생명들은 하나의 물을 공유하고 있는 한 생명체인 것입니다. 내 몸에서 빠져나간 물은 강으로 바다로 흘러가면서 풀과 나무는 물론이고 지구 반대편에 사는 동물과 사람들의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마시고 있는 이 물 또한 수없이 많은 생명체의 몸을 순환하다가 이 컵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이렇듯 환경 문제는 우리 모두가 지구는 한 생명체라는 생각으로 실천해야만 해결되는 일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의 문은 각 구성원 모두가 가진 열쇠를 꽂아야만 열리는 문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밀폐된 지구에서 하나의 물을 공유하는 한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 공자께서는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행동하라 라는 삼사일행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나의 편리함 딱 한 번만 생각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환경오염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세 번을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내 입장, 두 번째는 상대방 입장, 세 번째는 지구 자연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해야만 합니다. 적어도 내가 쓰고 있는 이 종이컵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내 손 안에 들어오고 내 손을 떠나면 지구 환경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책임 소비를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제가 환경운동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이천사 년에 재활용품을 수학 교구로 활용하는 초등수학 지도법을 개발하면서부터입니다. 버려지는 물건에 관심을 갖다 보니 우리 주변에 넘쳐나는 쓰레기는 너무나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쓰레기 세상에 나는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삼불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삼불운동은 부족하게, 불편하게, 불결하게 살자입니다. 과거 우리 조상들이 삼불스러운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지만 미래 우리 후손들은 생존조차 어려운 환경이 될 것입니다. 환경 문제는 절대로 사회나 국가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하게 개인의 문제입니다. 각 개인이 나 하나쯤이야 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환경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것이고, 나부터라도 라는 마음으로 삼불운동을 실천한다면 환경 문제는 지금 당장 해결될 것입니다. 최근 삼백 년 동안 산업혁명을 이룬 인류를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평가할까요? 아마도 후손들이 살아갈 환경을 파괴하고 후손들이 써야 할 에너지를 빼앗아 쓴 인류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조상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일회용품의 사용은 우리 후손들에 대한 우리들의 합의된 범죄라는 사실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불행한 지구를 만드는 것도 행복한 지구를 만드는 것도 바로 내 손안에 달린 것입니다. 오염된 환경을 되돌리기 위해서 지금 당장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일회성 편리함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지금 당장 오십 년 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오십 년 후의 삶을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해야만 하는 일을 내가 하지 않는다면 세상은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지구가 당장 행복해지는 환경 챌린지 열 가지를 제안하는 바입니다. 첫 번째, 쓰레홈 챌린지. 밖에서 발생한 모든 쓰레기는 집으로 가지고 와서 분리수거를 하는 것입니다. 여행지에서 캠핑이나 펜션에서 숙박을 할 때 음식 쓰레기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쓰레기를 집으로 되가져오는 것입니다. 쓰레기는 가져간 물건 무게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마음만 먹는다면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번 휴가철부터 실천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민국의 휴양지는 근래 없었던 청정 휴양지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환경컵 챌린지. 저는 이천사 년도부터 개인 컵을 가지고 다니면서 종이컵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종이컵의 원료는 나무가 아니라 지구의 허파입니다. 전 국민이 지금 당장 환경컵 챌린지를 실천한다면 지구의 허파는 건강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나일론백 챌린지. 나일론백 역시 컵과 함께 이천사 년부터 휴대하고 다니면서 비닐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일회용 비닐이 사용되는 시간은 단 이십오 분이며 분해되는 시간은 오백 년 이상이 걸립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인간은 죽어서 비닐을 남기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번째, 쇼가상 챌린지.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쇼가상 챌린지를 실천했습니다. 쇼가상이란 쇼핑백을 가까운 상점에 기부하는 것입니다. 학교나 정부 기관, 회사나 상점에서 매주 일요일에 쇼핑백을 모으는 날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은 쇼핑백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져갈 수 있게 한다면 비닐은 필요 없을 것이며 지구의 에너지 문제와 환경 문제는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다섯 번째, 새 물건 안 사기 챌린지. 저는 이천사 년부터 새 물건을 안 사는 챌린지를 실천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제가 구입한 옷은 서너 벌 정도이며 나머지 필요한 옷은 주변 사람들에게 기증을 받거나 구제 의류 매장에서 옷이나 구두 등을 구입했습니다. 또한 그릇과 집기는 아파트의 분리수거장에서 골라 사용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제가 쓰고 있는 모자와 장갑은 길에서 주운 것입니다. 여섯 번째, 물양치질 챌린지. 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아침과 저녁은 물만으로 양치질을 하고 있으며 잠자기 전에는 최소한의 치약을 사용합니다. 치약에는 미세 플라스틱 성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적게 사용하는 것이 내 몸과 지구 환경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정기 헌혈 챌린지. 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정기 헌혈을 하면서 지금까지 총 구 회 헌혈을 했습니다.
헌혈의 연령은 만 십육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이며 몸무게의 기준은 남자는 오십 킬로그램, 여자는 사십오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헌혈의 횟수는 일 년에 오 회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시민단체 기부 챌린지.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시민단체에 회비를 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현재까지 열 군데 이상의 시민단체에 오천 원에서 일만 원을 기부해 오고 있습니다. 말만으로는 불합리한 세상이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세상의 변화를 바란다면 직접 행동하거나 정치, 사회, 환경, 봉사 등의 시민단체에 수입의 일 퍼센트 이상 기부금을 통해서 에너지를 공급해야만 세상이 변합니다. 아홉 번째, 선물 제로 챌린지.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자녀들에게 제 생일이나 어버이날 등 기념일에 선물을 일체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선물 비용으로 시민단체에 회비를 기부하도록 했습니다. 열 번째, 유산 제로 챌린지. 저는 자녀들에게 절대로 돈을 유산으로 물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은 모든 생명들이 행복한 지구이며 그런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 전 재산을 탕진하고 세상을 떠날 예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그 챌린지 열 가지를 모두 실천한다면 아, 물론 좋겠지만 적어도 한 가지만이라도 챌린지를 도전해 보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실천하신다면 지구는 당장 아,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구의 행복을 위한 열 가지 챌린지 회원을 모집합니다. 화면 아래에 댓글로 챌린지 열 가지 중에서 몇 가지를 실천하겠다고, 어, 내용을 적어주시고, 그리고 본명과 함께 순서대로 번호를 적어주시면, 어, 회원 가입이 되는 것입니다. 회원들께서 선재도나 영흥도에 오신다면 멋진 바다 풍경이 보이는 곳에서, 어, 커피나, 아, 맛있는, 어, 칼국수를 <laughs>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laughs>
어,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서해안에서 동해안까지 걸어가요.
어, 지금 여기는 남양주시 와부읍인데 동해안 어디까지 가세요?
아, 저 동해안 정동진까지 이 쓰레기를 버리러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
어, 앞으로 얼마나 더 가셔야 돼요?
네, 지금 백오 킬로미터 왔어요.
어, 힘내십시오.
지구에서 종이컵을 몰아냅시다. 여러분! 동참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저는 판사 앞에 분명히 얘기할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합법적이라고 해서 과연 그게 선한 일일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불법이라고 해서 그게 과연 악한 일일까? 우리가 합법이라는 미명하에 일회용품, 종이컵, 비닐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합법이지만 그것은 분명히 죄입니다. 합법이지만 죄입니다. 죄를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죄를 짓는 것입니다. 자연과 하늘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